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진짜.
야, 하민 씨 힘이 남아 도시네요.
예. 잘 살고 있잖아요.
와, 진짜 확실히 가벼워졌어.
요즘에. 몸이 가벼워요. 예.
아, 저는 요즘 막 살아가지고 힘드네요.
아예 살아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예.
예.
우리 플리 재밌게 즐기고 있어요? 네, 우리 삼 개월 만에 다시 부활한 우리 칼리고 댄서분들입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 근데 진짜로 난 볼 때마다 여기, 여기 안무 있잖아요. 막 여, 여기 어, 이거 쓰고 싶더라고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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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너무 멋있지 않아요?
<laughs>
좋습니다.
네, 아, 그럼 이제 오래 앉아 있었으니까 우리 플리가 몸을 한번 풀어볼까요?
야,
그럴까요?
네, 앵콜인 만큼 전문 트레이너분 또
야,
야, 이분 진짜 모시기 진짜,
모셔보겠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진짜 힘든데.
진짜 어려웠어요.
초대했습니다.
섭외하기 진짜 어려웠어요.
그쵸? 예, 아빠! 자, 다들 준비됐죠?
어, 굉장히 전문.
네.
진짜 전문이야.
아, 주저주저 세게 했어요.
와,
자, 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특히 사 층 플리들은 자리가 가파르니까 조심해서 따라해 주셔야 됩니다.
진짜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자, 일단은 이게 사실 앉아서 해야 되잖아요. 아, 다시 할게요. 자, 앉아서 해야 되잖아요.
네. 편집 현실점이었어요.
네네.
네, 편집, 편집.
편집점, 편집점이었어요.
자, 앉아서 해야 되다 보니까 이게 좀 제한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일단은 가볍게. 자, 첫 장 딱 손 띄고 위로.